하루 명언공부 4월 4일 붕이불심 면붕야, 우이불심 면우야 라고 하는 명구입니다. 마음으로 사귀지 않은 우정과 친구는 겉으로만 우정이자 친구다 라는 뜻입니다. 우정과 친구에 대한 양웅이라고 하는 학자가 던지는 경구입니다. 친구라면 진정이란 씨앗을 뿌려야만 우정이란 과일을 맺을 수 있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진정이란 무엇입니까? 먼저 친구에 대해서 자신의 내면의 세계를 솔직하게 드러내야만 가능한 경지 아니겠습니까? 모든 인간관계가 그렇겠지만 우정만큼 고귀한 경지의 관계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더해보는 오늘날입니다. 그래서 관포지교의 주인공인 관중은요, 포숙의 우정을 두고 날 낳아주신 분은 부모지만 날 알아준 사람은 포숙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해관계가 모든 걸 지배하고 있는 오늘날 우정의 의미를 되새겨봅니다. 중국사회 오늘은요, 1877년 4월 4일 청나라 조정이 양무운동의 일환으로 처음으로 해군 학생을 유럽으로 보내서 선진기술과 무기 및 군대 조직을 배우게 했습니다. 양무운동은 1861년부터 1894년까지 중국 청나라에서 진행된 자강운동입니다. 양무란 다른 나라의 외교교섭에 관한 사물을 뜻하는 말이지만 넓게는 서양의 문물과 기술을 받아들인다는 뜻으로 쓰였습니다.